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will show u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 랍스타 지갑 아시죠? 스텔라 루멘 전용 지갑인 랍스타 지갑에서 요즘에 매일 자동으로 그 관련 토큰들을 airdrop 해주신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 이거 따로 별도로 뭐 트러스트 라인을 추가한다거나 이런 거 없이 매일 랍스타 지갑에서 이렇게 소량이지만 매일 airdrop을 해주고 있습니다. 관련 토큰들을. 이건 자동으로 airdrop 해주는 거고요. 하루에 한 번씩 랍스타 지갑을 여시면, 자, 다음과 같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초록색 그 글귀를 클릭해서 이제 받으러 가면 되거든요. 혹시라도 그 랍스타 지갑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라도 랍스타 지갑을 까시고, 일단 이게 500개 이상 있을 때부터 제가 받았기 때문에 그 이하로 갖고 있을 때 뭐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빈 지갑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제가 스텔라 루멘을 500개 이상 가지고 있을 때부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매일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고 한번 잘 한번 보세요. 자, 얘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transaction이라는 메뉴에 pending이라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매일 이렇게 소량의 해당 토큰들이 이렇게 airdrop 돼서 들어옵니다. 우리는 그냥 여기 들어가서 클릭한 다음에 클레임만 걸어주면 이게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제 지갑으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done 누르면 하나 받았고, 그 다음에는 뭐 이 토큰 또 다른 토큰입니다. <clears throat> 이래서 저 매일 이거를 받고 있거든요. 뭐 많게는 막 6, 7개 줄 때도 있고 적게는 뭐 한두 개 줄 때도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매일매일 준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줍니다. 자, 일단 다 받고 얘도 받고, 그 다음에 XRP 0.002개 주네요. 엄청 소량이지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뭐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airdrop을 줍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이제 지금 하나 더 남았네요. 얘는 시바네요. 시바 밈토큰인 것 같고 100개 일단 주네요.
자, 이런 식으로 매일 받으시면 됩니다. 사실 뭐 매일이라기보다는 뭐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들어가시면 두 번 다 또 airdrop이 있습니다. 하루에 좀 엄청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엄청 여러 종류의 토큰들을 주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다 받았으니까 이제 받은 걸 확인하러 갈게요. <clears throat> 만약에 두 번 열 경우에 아까 그런 메시지가 안 뜨는데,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메뉴에서 자, transaction으로 갑니다. 현재 transaction을 눌러주시면 해당 뭐 원래 여기가 보여지거든요. 여기에서 여러분 pending을 눌러보시면 이 pending에 있는 것들을 클레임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까지 이게 지금 랍스타에서 준 토큰들입니다. 이렇게 매일 이렇게 주거든요. 어마무지하게 줍니다. 이게 뭐 이렇게 많냐? 많죠. 진짜 많죠. 근데 이게 다 서로 다른 토큰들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맨 위에 거, 뭐 뒤에 단위는 아닐게 뭐 리플렉스라는 것도 있고, 뭐 그렇죠. 0. 몇 개부터 시작해서 0. 몇 개, 뭐 7개짜리도 있고, 뭐 150개짜리도 있고, 10개짜리도 있고, <clears throat> 많이 받은 건 제가 1000개 넘게 받은 것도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뭐 500개 받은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매일 줍니다. 이거 매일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차피 무료 airdrop 뭐 우리가 일부러 막 찾아다니면서까지도 하는데, 뭐 이거는 그냥 지갑만 만들어 놓고 일정량의 스텔라 루멘을 가지고 있으면 주는 것 같습니다. 그 개수는 최소 개수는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500개부터 아쿠아 토큰을 받으려고 500개부터 이렇게 홀딩하기 시작했었기 때문에 최소 홀딩 금액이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런 식으로 매번 줍니다. 이거 매일 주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혹시 랍스타 지갑 없으신 분들은 뭐 지금이라도 어차피 랍스타 그 스텔라 루멘은 뭐 중앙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주요 토큰 중에, 그러니까 주요 코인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이 뭐 홀딩해서 어차피 어디 가는 거 아니고 생각 있으신 분들은 자, 이렇게 랍스타 지갑을 하나 이렇게 마련해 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